교회사가 어렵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사실 어렵지 않습니다. 역사는 과거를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두 단계만 거치면 돼요. 첫 번째 단계는 과거를 재구성하는 거죠. 재구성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옛날 자료를 들여다보는 겁니다. 어느 순교자, 우리 정약종 순교자 생각해 보죠. 그가 남긴 주교유지라고 하는 한글 교리서, 그리고 그가 이렇게 그가 남긴 그 자녀들, 정하상 바오로는 그의 아들이거든요. 그분들의 생애, 이러한 모든 것들이 자료가 돼요. 그래서 그 인물과 그 사건에 관한 자료들을 다 수집하고 정리하면서 역사를 재구성하게 됩니다. 이게 일 단계고요. 이 단계는 이제 찾아진 그 자료를 가지고 종합하고 정리하고 해설하게 돼요. 역사를 쓰는 거죠. 그래서 저는 교회사 공부를 단적으로 고해성사의 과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우리는 고해성사하기 위해서 성찰, 통회, 정계 이 단계를 거쳐요. 과거에 나의 삶을 반성해가지고 잘못된 것을 성찰하고 그 가운데 정말 잘못된 것은 또 가슴을 치면서 통회하고, 그리고 정말 고칠 것이 있다면은 그 고칠 것을 정하고, 이게 이제 일 단계입니다. 마지막 이 단계에서는 있는 그대로 내가 성찰한 것을 가지고 있는 그대로 고백하면 돼요. 음, 더하지도 말고 빼지도 말고 고백하게 되면 제이 단계 역사 서술이 완성이 되는 거죠. 다만 역사가들은 보소까지 할 의무는 없습니다. 과거를 반성함으로써 현재를 확인하고 전망은 할 수 있겠죠. 우리 순교의 역사 백여 년간의 역사는 결국은 종교 자유를 향해 갔던 과정이구나라고 하는 평가나 전망 같은 거를 할 수는 있겠죠. 그래서 성찰, 통회, 정계, 고백이라고 하는 이 단계가 바로 교회사 연구 방법론이다라고 저는 말하고 싶어요. 음. 우리 한국교회가 창설되는 배경을 보게 되면은요, 대내적으로 십팔 세기 후반에 조선 후기에는 어떤 움직임이 있었냐면요, 주자학 중심의 성리학을 비판하게 됩니다. 성리학만 가지고는 신분제라던가 상업이라던가 이러한 것들이 한계가 너무 많다, 스스로 비판을 하게 돼요. 그래서 실학이라고 하는 이른바 새로운 학문, 또 실제적인 학문들이 나타나게 되죠.
그리고 평등한 사회를 점점 요청하게 됩니다. 그래서 황일강 시몬 혹은 황일강 베드로라고 하는 순교 복자는 천민 출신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양반들이 나를 한 가족처럼 대하니 바로 이 땅이 바로 천국이요, 천주교를 믿으면 죽어서도 천국을 간다고 하니 나에게는 두 개의 천국이 있는 셈입니다라고 증언을 하거든요. 음. 이것은 세계 교회사 어디 안에서 이런 내용이 없어요. 대외적으로는 십칠 세기 이후에 대항해 시대가 생겨나면서요, 예수의 선교사들이 동양으로 선교를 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집필된 한문서학서, 한문으로 쓰여져 있는 천주교 서적, 과학서적이 우리나라에 들어와요. 천주실의, 칠극 이러한 것들이 들어와서 이제 우리나라에 영향을 끼치게 되죠. 우리나라는 선교사 없이 한국교회가 시작됐죠. 어떻게 시작됐을까요? 왜 선교사 없이 시작된 교회라고 할까요?
음, 평신도들이 공부를 하면서 알게 된 다음에 직접 신부님을 모시고 온 걸로 알고 있는데.
네, 네, 맞습니다. 예, 예, 천진암 주어사 강학 모임을 통해 가지고 천주교 서적을 공부하고, 아, 이것이 바로 진리다, 참된 복음이다 라고 생각하고, 이제 이벽이 이승훈이 북경에 간다고 하니까 이번에 가는 김에 천주교 서적을 잘 받아오고 공부를 잘 해갖고 오라고 이렇게 부탁을 해요.
예. 음.
이승훈은 북경에 갔을 때 천칠백팔십사 년 연초에 봄에 세례를 받게 돼요. 한국교회 반석이 되라 해가지고 베드로라고 하는 세례명으로 세례를 받아요. 근데 당시에 예수의 선교사였던 그라몽 신부님은 교리를 한 달도 안 가르쳤을 거예요. 왜냐하면 북경에서 머무는 시간이 길어야 사십 일이 넘지 않거든요.
어.
사신으로 갔을 때. 그래서 사실은 함께 있었던 라자리스트회 수도회, 당시에 예수회는 해산이 됐고요. 라자리스트회라고 하는 선교 수도회가 북경을 담당하고 있었어요.
음.
거기 있는 수사신부님들은 이승훈에게 세례 주면 안 된다고 그랬어요.
아.
실제로 음. 그래 편지에 나타나요.
네.
음, 하지만 그라몽 신부님은 이들은 한문을 잘하기 때문에 지금 교리 부족한 거 보충해가지고 들고 가서 스스로 보충하면 된다. 교리서 싸들고 가서 보충하니까 괜찮다 하고 세 가지 조건을 가지고 세례를 줘요.
음.
첫 번째는 아버지 서장관이었던 이동욱 아버지한테 허락을 받아와라.
음.
바로 허락해 줬어요. 아버지는. 왜 허락해 줬을까요?
음.
유학자들 불교의 절 다 다녔습니다.
음.
아들이 이제 출세한다 그러면은 다 가서 부적도 갖다 하고, 그게 조선시대였어요.
음. 음.
아마 아버지 이동욱은 이승훈이 이제 복을 받는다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많은 그 조선 후기의 학자들이 천주교를 불교의 별파라고 봤습니다.
음.
천당도 있다 그러고 지옥도 있다 그러고 불교처럼 이렇게 세례 같은 거 불교 예식하고 비슷한 것 같아서 음. 불교의 한 별파라고 이렇게 봤거든요.
음.
그런 면에서 허락을 해줬죠. 두 번째로 너는 이제 한국교회의 반석이다. 앞으로 사람들 만나거든 조선 사람들한테 교리 가르치고 세례를 줘라. 음, 네가 한국교회 책임자다.
음.
세 번째 조건이 아주 분명한 건데, 만일 조선 정부가 박해를 하거든 너는 신앙을 지켜야 한다. 이 세 조건을 다 받아들입니다.
음.
음. 우리도 처음 세례 받을 때 아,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러잖아요. 그리고 며칠 안 가지만 예, 그래서 아마 그런 마음으로 아주 열심한 마음으로 받아들였을 거예요.
음.
예, 돌아왔어요. 이승훈은 돌아와서 이벽을 만납니다. 이벽이 선배였기 때문에 이벽을 가르칠 수는 없고 책을 줘요. 이벽이 혼자 독학을 하고 그 해에 구월 정도라고 추정을 해요. 이제 음력 구월 정도에 수표교 근처에 이벽의 집이 있었거든요.
음.
한양에서 이제 공부하는 방에서 세례를 주게 됩니다. 이벽, 세례자 요한, 권일신, 프란치스코 하비에로.
음.
이 세례명을 자기들이 뽑아요. 음, 어떻게 그랬을까요?
어.
성인전이 있었거든요. 성인전을 읽고 나서 이벽은 나는 한국교회의 어떤 선구자로서 예수님의 길을 미리 닦아놓은 그 마지막 구약의 예언자 세례자 요한을 택해요. 권일신은 동방의 사도인 프란치스코 하비에르를 선택합니다. 나는 한국교회의 어떤 사도로서 전교하는 사람으로서 살아가겠다 하고 자기를 뽑아요.
음.
정약종도 마찬가지예요. 자기가 처음에 천주교를 받아들였을 때 갈등이 많이 있었다. 아우구스티노가 젊은 시절에 어머니 모니카 말씀 안 듣고 방황하고 했던 그런 모습을 이렇게 보면서 음. 나는 아우구스티노를 택하겠다 하고, 어, 아우구스티노처럼 바로 교리서도 만들잖아요. 네. 아우구스티노가 많은 설교를 남기고 글을 남기듯이 주교요지라고 하는 한글 교리서를 남겨요. 그렇게 옛 신자들은 세례명도 자신이 택하고 그 성인을 따라가려고 하는 모범으로 생각하면서 그걸 선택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른바 의사 추조 적발 사건이라고 해서 김범우의 집에서 집회를 열다가 걸리게 되죠. 그게 이제 천주교의 박해의 첫 번째 사건이에요. 이 사건으로 김범우 토마스는 유배를 가게 되었죠. 그리고 그 유배지에서 이제 돌아가시게 돼요. 김범우는 아직도 이렇게 순교자인데도 불구하고 복자 성인이 못 되셨어요. 왜 그랬을까요?
순교자 규정이 너무나 엄격하기 때문에 음. 순교자는 바로 그 박해자의 그 타격의 매에 의해서 죽은 게 확인이 돼야 돼요, 물리적으로.
어.
근데 김범우에 대한 기록이 두 가지가 남아 있습니다. 유배 가서 십 일 만에 죽었다는 기록이 하나 남아 있고요. 그 신유박해 때 그 동생이 붙잡혀서 우리 형이 이 사건으로 유배 가가지고 일, 이 년 후에 죽었습니다라는 기록이 나와요. 그 먼저 번 맞, 맞았던 상처는 다 낫고 딴 병으로 죽었으면 그거 순교가 아니다. 그래가지고 순교자로 인정을 못 받았던 거죠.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 유배지에서조차도 복음을 전해서 거기서 새롭게 천주교를 믿었다라고 하는 가족들의 기록들이 많이 남아 있어요. 음. 그걸 근거로 해서 김범우 토마스는 분명히 순교자다 해서 지금 순교자로서 하느님의 종으로 올라가 있습니다. 천칠백팔십육 년에 가성직제도, 이승훈이 교리를 헛배우고 온 거예요. 한 달 동안 교리받고 세례 주면 안 돼요. 얼마나 교리를 몰랐으면은 이제 을사 추조 적발 사건 이후에 일 년 후에 모여서 야, 우리 다시 기도 모임 하자 하는 김에 고해성사도 주고 견진도 주자라고 결의를 해요. 그게 가성직 제도예요. 견진도 줬어요, 실제로.
아.
한문으로 쓰여져 있는 기도서와 예절서를 보고 그걸 읽으면서 그대로 예식을 했다는 거예요.
음.
북경에서 했던, 음, 자기 기억을 더듬어서 그대로 세례도 주고 또 고해성사, 견진도 다 했다는 거죠. 이게 이른바 가성직 제도입니다.
음.
이제 유항검 아우구스티노라고 하는 전라도 지역에서 이 성직자 역할을 했던 이분이 그 교리서를 열심히 살펴봤어요. 자기가 미사를 더 열심히 집전하기 위해서 교리서를 살펴봤더니 아무나 미사하면 안 된다는 걸 알게 됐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승훈한테 편지를 보내서 야, 우리 큰일 났다. 이거 잘못하면 독성죄라고 하는 큰 죄가 되, 될 거다.
음.
빨리 한번 알아봐라 해서 윤유일 바오로라고 하는 밀사를 파견해요. 두 번에 걸쳐서요. 음. 천칠백팔십구 년에 갔어요. 편지를 들고 갔어요. 구베아 주교님이 당시에 담당하고 있었는데 구베아 주교님이 이승훈 세례받을 때 안 계셨어요. 주교 발령은 받았는데 북경에 도착을 안 한 거예요. 근데 아마 얘기는 들었을 것 같아요. 거기 있는 선교사들이 조선에 뭐 이 뭐, 뭐라고 하는 귀족이 와가지고 베드로라고 세례를 받고 갔는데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마 얘기를 들었을 거예요. 근데 오 년 후에 편지가 딱 와서 보니까 견진을 주고 있는 거예요. 어땠을까요? 구베아 주교님이. <laughs> 한 달 교리 받더니 얘가 오 년 후에 주교가 돼서 나타났네.
거의 뭐 그 수준으로 받아들였을 텐데 구베아 주교님께서는 모르고 했던 것은 모두 용서한다라고 이렇게 지침을 주시면서 지금 즉시 성사를 중단시키고 내가 일러주는 이 기도문을 일주일에 한 번씩 모여서 바쳐라.
음.
이게 이른바 대송, 나중에 천내경으로 발, 발전하는 미사 없는 그 예식이 있어요. 기도문을 읽으면서 미사를 대신하는 기도문이 이때부터 생겨나죠. 그러면서 그래도 걱정하지 마라. 우리 교회에는 상등통회 제도가 있다. 진심으로 뉘우치기만 하면은 바로 고해성사 똑같은 효력이 있으니까 너희는 상등통회에 의지하라. 내가 곧 성직자를 파견해 주겠다 약속을 해요. 그래서 윤유일 바오로는 돌아오고 나서 바로 성직자 모실 준비를 하자마자 육 개월도 안 돼서 또 찾아가요. 마음이 급해요. 가서 준비 다 됐습니다. 선교사 보내주십시오. 근데 아직 준비가 안 됐다라고 얘기하시면서 조상제사 금지, 공자 사당에 절하는 거 금지 명령을 내려요. 윤유일 바오로는 안 됩니다. 그거 금지하면 우리나라 큰일 납니다 했는데 안, 안 된다. 엄격하게 이걸 지켜라라고 이렇게 명령을 내립니다. 그 다음에 천칠백구십일 년에 윤지충, 바오로, 권상영, 야고보가 제사를 지내지 않고 위패죠. 신주를 이렇게 훼손하고 땅에 묻은 죄로 사형을 당하죠. 이게 진산 사건이에요. 약속대로 이제 오 년 후에 주문모 신부님이 처음으로 오세요. 그해 천칠백구십오 년에 사천 명이었다가 천팔백일 년 순교하실 때 만 명이 됐어요. 신자가 일 년에 천 명씩 늘었죠.
음.
그래서 주문모 신부님은 오시자마자 지금 한양 북촌 한옥마을이죠. 지금 계동에서 최인길 마티아의 집에서 머물면서 조선말을 배우세요.
네.
최인길 마티아는 중인, 중국어를 잘했기 때문에 조선어를 배우고 미사를 드리다가 발각이 돼요.
음.
들어왔다라는 걸 알게 돼요. 그래서 최인길 마티아는 주문모 신부님 피신을 시키고 시간을 벌, 벌어주기 위해서 자신이 중국 신부 행세를 해죠. 옷을 입고 기다렸다가 붙잡혔고, 함께 주문모 신부님 모셔왔던 지황 윤유일이 그날 다시 불려가서 유월 이십팔일 날 자포도청에서 매를 맞고 죽게 됩니다. 그리고 천팔백일 년 신유박해를 통해서 많은 이들이 순교해요. 그때 주문모, 이승훈, 정약종, 황사영, 강완숙 이런 분들이 이렇게 순교를 하시게 되죠. 순교라고 하는 말, 이렇게 죽을 사자에 열흘 순자가 이 따라 죽을 순자예요. 그래서 저는 이 따라 죽을 순자를 열흘도 못 기다리고 따라 죽는다 이렇게 풀이해요. 왜냐하면 죽을 사자에 열흘 순자니까.
음.
근데 우리 순교자들은 정말 이 교회의 진리가 너무나 좋아서 열흘도 못 기다리고 따라 죽는 거죠.
음.
그것을 저는 교회를 위해서 따라 죽는다 이렇게 순교를 풀이하고요. 우리나라 순교자는 특히 그 천주교의 진리를 정말 마음으로 따라서 함께 죽을 정도로 그렇게 사랑했던 분들이에요. 순교자들의 증언 하나 보여드릴게요. 삶을 좋아하고 죽음을 싫어하는 것은 인지상정인데 어찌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겠습니까? 의로움을 배반하고서 살고자 하는 것이니 그래서 하지 않습니다. 천주는 하늘과 땅의 대군 대부이시니 천주의 도리를 섬기는 것을 알지 못한다면 천지의 죄인으로서 살아도 사는 것 같지 않은 것입니다. 라고 나는 고발하지 않겠습니다. 천주를 위해서 죽겠습니다. 했던 인물이 정약종이에요. 정약종 아우구스티노 개인적으로 가장 뛰어난 순교복자라고 생각하는데, 이분이 형장에 끌려갔을 때 처음에 체포로, 체포하러 올 때 모습도 교회 기록에 나타나요. 이분이 분원이라고 하는 마재 옆에 따로 집을 얻어서 살고 있었는데 그쪽에 체포하러 말을 타고 막 오는데 이게 누구 어디를 간, 가느냐고, 이제 누구누구를 잡으러 왔다고, 내가 그 사람이라고. 예수님이 그, 그 복음에서 십자가의 길을 갔던 그 예수님 모습 그대로 다 따라해요. 재판 중에 그렇게 고문을 당하고 해도 단 한 사람도 고발을 하지 않아요. 어떤 사람들은 너무 힘드니까 누구누구 믿었고요, 다 고발을 했는데 정약종은 그, 그이한테 피해를 주기 때문에 나는 고발할 수 없다 하면서 끝까지 신앙을 증거하고 서소문 네거리 사형장으로 가게 돼요.
음.
그때 나에게 물 좀 한 잔 다오 막 그래요. 음. 내가 물을 청한 것은 우리 예수님의 모범을 따르기 위함이요. 예수님이 이제 쓸개에 이렇게 포도주 맛보고 돌아가셨잖아요.
아,
그걸 생각하면서 여러분 지금 나를 비웃지만 이게 위대한 날이 될 겁니다 하면서 여러분은 이제 근본을 향해서 돌아가십시오라고 말을 하고 나서 이렇게 사형을 받게 되면 되게 칼을 요, 이쪽으로 뒤쪽으로 맞게 되거든요.
음,
근데 정약종은 하늘을 보면서 나는 칼을 받겠다라고 얘기를 해요. 어. 고개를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하늘을 향해서 칼을 받게 되는데, 보통 한 번에 참수가 되기도 하고요. 몇 번에 거쳐서 참수가 되기도 하는데 한번 크게 이제 상처를 받고 나서 이렇게 몸을 일으켜서 성호를 그으셨대요. 성호를 긋고 나서 최후의 마지막 칼을 받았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죠. 그런데 여섯 살이었던 정하상은 어리기 때문에 사형을 면했고 음. 후에 삼십구 년 후에 천팔백삼십구 년에 기해박해 때 상제상서라고 하는 한문 기록을 남기고 이분도 똑같이 음, 아버지처럼 순교를 하게 되죠. 그때 형장에 끌려갔을 때 너무나 밝게 웃었다라고, 왜 웃으면서 칼을 받는다 음. 성가에도 나오잖아요. 음. 그 대표적인 인물이 정하상 바오로예요.
네.
그래서 아, 그 아버지의 그 아들이다. 저는 그런 얘기를 하게 돼요. 마지막으로 제가 순교자 영성의 가장 모범이 되는 삼 대 가족 소개를 하고 마칠게요.
홍낙민 루카라고 가성직 제도의 첫 번째 그 성직자 중에 한 명이었어요. 근데 신유박해 때 이렇게 사형을 받게 되는데 네 번의 재판을 받는데 세 번 동안 배교를 합니다. 나 옛날에 믿었지만 지금 믿지 않습니다라고 배교를 해요. 근데 마지막 네 번째 재판, 마지막 재판을 받을 때 이렇게 증언을 하면서 사형을 받게 되거든요. 내가 얼마 전에 지금 세 번의 재판 거쳐서 이렇게 부인한 이유는 혹시나 이 재판을 받고 내가 살 수 있을까 하는 생각에서 그랬었다. 그렇게 얘기하면서 내가 진실을 얘기하겠다라고 하면서 나는 천주교를 믿는 그 순간부터 지금까지 천주교가 가장 올바른 도리라고 생각했다. 이것이 나의 진심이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너 지금 한 말을 부인하면은 목숨을 살릴 수 있다. 이미 증언해, 내가 올바른 것을 증언했는데 어떻게 다시 돌아가리라, 가리, 가겠는가 하면서 사형을 받게 돼요. 이, 이분이 홍남민 루카 복자고요. 그때 아들은 배교하고 도망갑니다. 그 이가 홍재형 프로타시오인데 기해박해 때 다시 천주교로 돌아와서 전주에서 음, 순교하시게 돼요.
음.
홍재형 프로타시오 순교 복자죠. 그리고 그, 그때 기해박해 때 몰래 도망간 이가 있는데 홍봉주 토마스, 이 홍재형 프로타시오의 아들. 이는 나중에 다시 이 천주교로 돌아와서 베른의 주교님을 상해까지 가서 배 타고 모셔오고 음, 죽는 순간까지 병인박해 첫 번째 순교자인데요.
어.
이제 주교님을 마지막까지 모시고 흥선대원군하고 교섭을 벌였던 인물이에요. 이 삼 대에 걸친 이 세 분의 순교자는 공교롭게도 꼭 배교를 한 번씩 한 <laughs> 역사가 있어요. 다만 홍남미 루카는 배교했다기보다 살아서 신앙을 증거하기 위해서 살고 싶었던 욕심이었겠죠. 음, 그러나 마지막 네 번째에 신앙을 증거했던 인물입니다.
음.
음, 마침 기도를 제가 하나 준비했는데요. 음, 홍남민 루카는 천주교를 믿고 하루도 빠지지 않고 묵주 기도를 했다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매개경. 그때 성모송을 외웠거든요. 근데 그 당시 외웠던 성모송은 훨씬 또 다른 버전이 있는데요. 그 이후에 개정된 예 성모송을 제가 그 마침 기도로 바칠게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멘.
성총을 가득히 입으신 마리아여, 네게 할애하나이다. 주 너와 한 가지로 계시니 여인 중에 너 총복을 받으시며 네 복중에 나신 예수 또한 총복을 받아 계시도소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는 이제와 우리 죽을 때에 우리 죄인을 위하여 빌으소서. 아멘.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멘.